그 사람만 생각하면 가슴이 꽉 막히고 숨이 가빠지고 속이 부글부글 끓어오릅니다. 말 한마디, 행동 하나가 지금도 생생하게 떠오릅니다. 그때 내가 얼마나 아팠는지, 얼마나 모욕당했는지, 얼마나 억울했는지 그 누구도 몰라줍니다. 하지만 그 감정의 기억은 잊혀지지 않고 오히려 시간이 지날수록 더 선명하게 되살아납니다. 마음속에서 끊임없이 되뇌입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었을까? 나한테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지? 절대 용서 못해, 절대. 그렇게 우리는 분노를 품고 원한을 쥐고 미움을 껴안은 채 살아갑니다. 누군가는 말합니다. 용서하세요. 마음 편해져요. 하지만 그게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용서하지 못하는 이유는 그 사람을 벌주고 싶은 마음만 있어서가 아닙니다. 사실은 아직 나 자신이 깊이 상처받은 채로 있기 때문입니다. 그 고통은 누가 이해해 주지도 않고 스스로도 어떻게 다뤄야 할지 모르겠는 채로 마음 어딘가에 뭉쳐남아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이 감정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억지로 용서해야 할까요? 억누르고 참고 견뎌야 할까요? 오늘 이 시간 그 답을 부처님의 이야기에서 함께 찾아보려 합니다. 분노와 원한, 그리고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 속에서 조용한 평화로 향하는 길. 그 여정을 지금 여러분과 함께 시작합니다. 안개가 살짝 걷힌 산사 아침, 제자는 조용히 스승 곁으로 다가왔습니다. 허리를 숙이며 조심스럽게 앉은 그의 얼굴에는 무거운 감정이 내려앉아 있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요즘 제 마음이 무너질 것 같습니다. 어떤 사람을 떠올리기만 해도 가슴이 답답하고 분노가 치밀어 오릅니다. 스승은 조용히 차를 따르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대 마음 속에 꽤 깊은 상처가 남아있나 보군요. 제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그 사람이 저에게 했던 말, 했던 행동이 아직도 잊히질 않습니다. 이제 다 지난 일이다 싶다가도 그 얼굴만 떠올라도 화가 납니다. 제가 이상한 걸까요? 스승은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잔에 따뜻한 차를 한 잔 내주었습니다. 그대는 지금 마음속에 불을 안고 살고 있는 셈이다. 그리고 그 불은 상대를 태우지 않는다. 나 자신을 먼저 태운다. 제자는 고개를 갸웃했습니다.
스승님, 그런데요. 저는 분명히 잘못한 건 그 사람인데 왜 제가 괴롭고 제가 힘들고 제가 아파야 하나요? 스승은 조용히 웃으며 잔잔히 대답했습니다. 한 사람이 화살에 맞았습니다. 그는 피를 흘리며 고통스러워하면서도 이렇게 외쳤지요. 누가 쐈는지 당장 알아내야 해. 그러면서 정작 그 화살을 뽑지도 않고 치료도 하지 않고 오로지 화살을 쏜 사람만 찾아 헤맸습니다. 제자는 눈을 크게 떴습니다. 그건 어리석은 일 아닌가요? 먼저 치료를 해야지요. 스승은 그 말을 듣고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바로 그겁니다. 그대도 지금 화살을 맞고 피 흘리면서 그 사람을 탓하는데 온 마음을 쓰고 있지요. 정작 자신의 상처는 들여다보지도 않고 말입니다. 제자는 잠시 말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나지막이 말했습니다. 생각해보면 제가 아팠던 건 그 사람이 떠나서가 아니라 그 사람이 제 마음을 짓밟았다고 믿고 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스승은 잔잔한 미소를 지으며 따뜻한 말로 마무리했습니다. 분노는 때론 너무 당연하고 너무 인간적인 감정이지요. 하지만 그것을 오래 쥐고 있으면 결국 그 불은 나의 마음부터 태워버립니다. 그대를 괴롭히는 것은 그 사람의 말이 아니라 그 말을 계속 붙잡고 있는 그대의 마음입니다. 제자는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그리고 마음속에 남아있던 뜨거운 감정의 불꽃 하나를 조금 내려놓는 듯 보였습니다. 이부 원한은 어떻게 마음을 잠식하는가? 미움은 기억을 타고 자랍니다. 잠시 침묵이 흐른 후 제자는 입을 열었습니다. 목소리는 낮았고 눈빛은 조금 붉어져 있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그 사람을 미워하지 않으려고 애썼습니다. 괜찮아지려 했고 잊으려도 했지요. 그런데요, 시간이 지나도 자꾸 떠오릅니다. 그 말, 그 표정, 그날의 공기까지도 생생하게 아무 일도 없던 날처럼 살아가는 그 사람을 보면 속이 부글부글 끓어오릅니다. 스승은 눈을 감고 작은 숨을 들이쉰 뒤 말했습니다. 원한은 기억을 먹고 자랍니다. 그리고 그 기억은 시간이 지나도 희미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마음속에서 수백 번, 수천 번 되새김질을 당하며 점점 더 선명하고 깊게 뿌리내리지요. 제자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습니다. 이미 지나간 일이지만 제 안에서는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누군가 저를 다치게 했던 그 순간이 제 하루를 지배하는 것 같아요. 밤에도 떠오르고 괜히 비슷한 말투를 듣기만 해도 가슴이 답답해지고요. 스승은 조용히 웃으며 이야기했습니다. 예전에 어떤 사람이 뱀에게 물렸습니다. 그 뱀은 사라졌지만 그는 매일 그 자리를 만지며 어떻게 나를 물 수 있었지? 어디서 그 뱀이 나타난 거지? 그렇게 스스로의 독을 매일 꺼내어 다시 삼키고 있었지요. 원한이란 바로 그런 것입니다. 제자는 놀라듯 되물었습니다. 그럼 원한은 그 사람 때문이 아니라 제가 계속해서 그 기억을 붙잡고 있기 때문인가요? 스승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상처 준 사람이 나쁘지요. 하지만 그 사람이 떠난 뒤에도 계속해서 내 마음을 무너뜨리고 있다면 이제는 그 기억을 놓아줄 때가 된 것입니다. 제자는 말없이 자신의 두 손을 바라보았습니다. 손 안에 아무것도 없었지만 왠지 꽉 움켜쥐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스승은 마지막으로 덧붙였습니다. 그대여, 원한은 누군가를 벌주려다 결국 나를 망가뜨리는 독입니다. 누군가의 죄를 평생 기억하며 자신을 벌주는 일에서 이제는 그대 자신을 풀어줄 시간이 되었습니다. 제자의 눈가에 조용히 눈물이 고였습니다. 지금껏 단 한 번도 그 상처를 놓아도 된다는 말을 들어본 적이 없었던 겁니다. 용서는 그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다. 용서하지 말고 나를 놓아주세요. 조용한 숲길을 걷던 중 제자는 문득 멈춰서서 조용히 말문을 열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그 사람을 용서하고 싶지 않습니다. 진심으로 절대 용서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런데요, 그 마음을 제가 붙들고 있으니까 정작 힘든 건 저라는 걸 알면서도 놓을 수가 없습니다. 저는 나쁜 사람인가요? 스승은 제자의 걸음을 멈춘 곳에서 나뭇잎 하나를 주어 조용히 바라보았습니다.
그대가 나쁜 사람이라면 지금 이렇게 아프지도 괴롭지도 않았을 겁니다. 마음이 상처를 입은 사람은 쉽게 용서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기억하십시오. 용서는 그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제자는 놀란 듯 스승을 바라보았습니다. 그 말이 무슨 뜻인가요? 저는 늘 용서는 상대를 향한 자비라고 생각해왔는데요. 스승은 부드럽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용서를 자비라고 생각하는 순간 우리는 자꾸 상대를 중심에 두게 됩니다. 내가 너를 용서할 만큼 위대한 사람이다. 너는 나에게 상처 줬지만 나는 참는다. 이건 자비가 아니라 마음속에 상처를 더 깊이 감추는 일이지요. 제자는 가만히 손을 모으고 생각에 잠겼습니다. 스승은 조금 더 조용한 목소리로 덧붙였습니다. 진짜 용서는 상대를 향한 것이 아니라 내 안의 고통을 풀어주는 일입니다. 계속 미워하고 계속 기억하고 계속 분노하며 살아간다는 건 내 안에 그 사람을 여전히 살게 하는 일입니다. 제자의 표정이 점점 흐려졌습니다. 그럼 저는 그 사람을 위해 용서해야 하는 게 아니라 저 자신을 위해 그 미움을 놓아야 하는 거군요. 스승은 고개를 천천히 끄덕였습니다. 그렇습니다. 미움은 나를 묶는 밧줄입니다. 용서하지 않더라도 괜찮습니다. 다만 그 사람을 향한 끓어오르는 감정의 밧줄에서 그대 자신을 먼저 풀어주십시오. 제자는 눈을 감고 조용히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무언가가 가슴에서 스르르 풀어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사부 용서하지 못하는 나를 미워하지 말라. 나를 안아주는 용기. 늦은 오후, 햇살이 나뭇잎 사이로 부서지는 시간. 제자는 나지막한 목소리로 말을 꺼냈습니다. 스승님, 사실 저는 그 사람보다 제가 더 밉습니다. 스승은 조용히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말이 이어졌습니다. 미워하는 내 마음이 싫고 화를 못 참는 내가 한심하고 상처를 오래 끌어안고 있는 제 자신이 너무 답답하고 불쌍하게 느껴집니다. 잠시 바람이 흔들리듯 제자의 어깨도 가늘게 떨렸습니다. 스승은 조용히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인간의 감정입니다.
하지만 그 마음을 품고 있는 자신을 미워하기 시작하면 그 고통은 두 배가 되지요. 상처 입은 마음 위에 자책이라는 또 다른 상처를 더 얹는 셈입니다. 제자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럼 저는 지금 제 자신에게도 상처를 주고 있었던 거군요. 스승은 고개를 끄덕이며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용서할 수 없는 마음은 약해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만큼 깊이 상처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대의 마음은 아직 다 아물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늘 빨리 잊어야지, 참아야지 하며 자기 마음을 다그치기만 하지요. 제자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스승님, 저는 저를 한 번도 제대로 안아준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남에게는 잘 참아야 한다고 말하면서도 제 마음은 계속 몰아붙였지요. 스승은 따뜻한 눈빛으로 제자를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그대에게 가장 필요한 건 자비입니다. 자비는 남을 위해서 베푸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먼저 건네는 따뜻한 말입니다. 괜찮다. 아직 너는 아픈 거야. 그 마음은 천천히 풀리면 돼. 이런 말을 가장 먼저 내 안에 나에게 건네야 합니다. 제자는 눈을 감고 조용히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그리고 아주 작게 마치 속삭이듯 말했습니다. 괜찮아. 아직 아파서 그래. 천천히 해보자. 그 말은 누군가를 향한 용서가 아니라 지금껏 몰라줬던 자기 자신에게 보내는 첫 번째 위로였습니다. 용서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다만 놓아보세요. 하루 해가 저물 무렵 스승과 제자는 산길을 천천히 걷고 있었습니다. 붉게 물든 노을 아래에서 제자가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스승님, 그 사람을 용서하지 않아도 괜찮다고 하셨잖아요. 그런데 저는 용서도 놓는 것도 도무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이 고통이 제 안에 그대로 남아있는 것 같아요. 스승은 천천히 걸음을 멈추며 발밑에 작은 돌 하나를 줍더니 제자의 손바닥 위에 올려주었습니다.
이 돌을 한번 쥐어 보십시오. 제자는 돌을 단단히 움켜쥐었습니다. 얼굴에 힘이 들어가고 손끝이 하얗게 질려갔습니다. 어떤가요? 무겁지요? 스승의 물음에 제자는 살짝 웃으며 말했습니다. 무겁습니다. 작지만 오래 쥐고 있으니까 점점 아픕니다. 스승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분노도 그렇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감정이지만 오래 쥐고 있을수록 무겁고 고통스러워집니다. 제자는 손에 쥔 돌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조심스럽게 내려놓았습니다. 손이 비워지자 무언가 마음도 함께 가벼워지는 듯 했습니다. 스승은 잔잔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용서란 누군가에게 면죄부를 주는 일이 아닙니다. 놓아주는 것입니다. 상대를 놓고 기억을 놓고 무엇보다도 그 감정을 쥐고 있던 내 마음을 놓아주는 일이지요. 제자는 조용히 묻습니다. 근데요, 저는 이걸 쉽게 놓을 수가 없어요. 마음이 아직도 끌려갑니다. 스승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놓는 연습부터 해야 합니다. 하루에 한 번 그 사람의 얼굴을 떠올리면서 이렇게 마음으로 말해 보십시오. 나는 너를 용서하진 않겠다. 하지만 나를 위해 오늘은 너를 놓아보겠다. 이 말이 반복되다 보면 마음은 조금씩 놓을 준비를 하게 됩니다. 제자는 눈을 감고 스승의 말을 마음에 되새겼습니다. 그리고 아주 작게 속으로 말했습니다. 나는 너를 용서하진 않겠다. 하지만 나를 위해 오늘은 너를 놓아보겠다. 그 말은 분노도 미움도 용서도 아닌 자기 자신을 위한 선택이었습니다. 육분의 안의 평화를 위한 수행법, 미움에서 나를 건져내는 연습. 조용한 저녁, 산사의 종소리가 멀리서 울려 퍼졌습니다. 스승과 제자는 마당 끝 평상에 나란히 앉아 말없이 저무는 하늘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날 제자는 아주 깊고 조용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스승님, 저는 이제 조금 알 것 같습니다. 그 사람을 바꾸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을 바꾸는 것이 진짜 평화로 가는 길이라는 걸요. 그런데도 마음 한구석은 아직 불안합니다. 다시 그 사람을 마주하면 예전의 분노가 또 올라올까봐, 제 평화를 지키지 못할까봐 겁이 납니다. 스승은 잠시 바람소리에 귀를 기울이다가 말없이 바닥에 앉았습니다. 그리고 손바닥으로 흙을 천천히 쓰다듬었습니다. 마음도 이 흙처럼 흔들리지요. 누가 밟으면 움푹 꺼지고 바람 불면 날아갑니다. 하지만 그 흙을 매일 고르고 다지고 물을 주면 어느 순간 단단한 길이 됩니다. 마음도 매일 다스려야 평화가 자랍니다. 제자는 조용히 무릎을 감쌌습니다. 그럼 저는 어떤 연습을 해야 할까요? 이 마음을 어떻게 지켜야 할까요? 스승은 고개를 끄덕이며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그대를 위해 세 가지 수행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크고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아주 작지만 아주 깊은 수행입니다. 일. 마음을 바라보는 연습. 매일 단 오 분 눈을 감고 마음을 바라보십시오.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그저 떠오르는 감정과 기억을 아, 지금 이 감정이 올라오는구나 하고 바라보는 연습을 하십시오. 판단하지 마십시오. 미워하지도 다그치지도 마십시오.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것, 그것이 수행의 첫 걸음입니다. 이. 마음을 어루만지는 말 한마디. 하루에 한 번 상처받은 내 마음에게 말을 건네십시오. 오늘도 잘 견뎠다. 아직 아프지만 나는 잘 살아내고 있다. 괜찮아. 너는 미워해도 괜찮아. 이 말들은 그대의 내면에 조용한 평화의 씨앗이 될 것입니다. 삼. 놓아보는 연습. 그 사람을 떠올릴 때마다 미워하지 않으려 애쓰지 마십시오. 대신 이렇게 말하십시오. 나는 오늘도 너를 미워한다. 하지만 오늘 하루만큼은 그 미움을 내려놓고 나를 살겠다. 놓는다는 것은 잊는 것이 아닙니다. 놓는다는 것은 더 이상 그 기억에 끌려가지 않겠다는 조용한 선언입니다. 제자는 조용히 눈을 감고 말없이 그 말을 마음속에서 되새겼습니다. 그리고 아주 작게 스스로에게 속삭이듯 말했습니다. 나는 오늘 하루 나를 위해 이 미움을 내려놓겠습니다. 그리고 평화로운 나를 지켜내겠습니다. 스승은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순간 말보다 더 깊은 울림이 서로의 마음을 감쌌습니다. 누구나 미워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분노하고 누구나 상처를 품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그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스스로를 지켜내는 사람이 진정한 수행자입니다. 오늘 당신의 마음에 조용한 평화가 피어나기를 기도드립니다. 미워해도 괜찮습니다. 놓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미움에서 나를 건져내는 연습, 이렇게 해보세요. 첫째, 있는 그대로의 감정을 허락해 주세요. 오늘 내 마음이 어떤지 그 미움을 억지로 바꾸려 하지 말고 그저 바라보는 연습을 해보세요. 아, 지금 나 참 미워하고 있구나. 나는 아직 놓지 못했구나. 이렇게 감정을 인정하는 순간 그 감정이 나를 잠식하는 힘은 서서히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둘째, 감정에게 말을 걸어보세요. 속으로 이렇게 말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 너 지금 많이 힘들었지. 이 마음도 결국 나를 지키려는 마음이었구나. 고마워. 이제는 조금 쉬어도 괜찮아. 내 안의 분노와 미움은 사실 나를 지키고 싶은 마음에서 비롯된 경우가 많습니다. 그 마음을 미워하지 말고 이해해 주세요. 셋째, 나를 위한 작은 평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하루 십 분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조용히 숨을 쉬며 마음을 바라보는 시간, 혹은 따뜻한 차를 마시며 스스로에게 말을 건네는 시간도 좋습니다. 나는 지금 나를 돌보고 있다. 이 짧은 시간들이 쌓이면 어느새 내 마음은 조금 더 가벼워져 있을 것입니다. 지금 내 마음 한가운데 있는 미움을 꺼내어 살며시 손바닥에 올려놓고 그저 바라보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놓으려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잊으려 애쓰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다만 오늘 하루만큼은 내가 내 마음의 친구가 되어주기로 약속해주세요. 미움에서 나를 건져내는 길은 내가 나를 이해하는 그 순간부터 열립니다. 조금 전에 우리는 미워해도 괜찮습니다. 놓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그 말을 마음에 새겼습니다.
그럼 이제 그 미움에서 나를 천천히 건져내는 연습을 조금씩 시작해 볼까요? 먼저 감정을 억누르지 마세요. 지금 내 마음이 어떤지 그저 조용히 바라봐 주세요. 억지로 괜찮은 척 하지 말고 착한 사람 되려고 애쓰지도 말고 그저 내 안에서 올라오는 감정을 있는 그대로 느껴보세요. 나는 지금 미워하고 있구나. 이 감정이 참 오래됐구나. 이렇게 인정하는 순간 그 감정은 조금씩 부드러워집니다. 감정은 억누를수록 더 강해지지만 이해하고 바라볼수록 약해지니까요. 그리고 감정에게 말을 걸어보세요. 이건 아주 중요한 연습입니다. 내 안의 미움도 사실은 나를 보호하고 싶었던 감정일 수 있습니다. 그래, 그때 정말 힘들었지. 너는 나를 지키고 싶어서 이렇게 된 거구나. 미움이라는 이름으로 나를 감싸고 있었구나. 그렇게 말해주면 그 감정도 조금씩 눈물을 흘릴 겁니다. 오해받고 미움받던 감정도 비로소 받아들여진다고 느끼니까요. 이제 나를 위한 작은 평화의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매일 하루 오 분이면 충분합니다. 조용한 공간에서 숨을 깊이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어 보세요. 그리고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해 보세요. 나는 지금 내 마음을 돌보고 있다. 나는 나에게 가장 필요한 위로를 주고 있다. 나는 나와 함께 걷고 있다. 이런 작은 연습들이 쌓이면 마음은 어느 날 혼자서도 고요하게 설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놓는 연습. 놓는다는 건 다 잊어버리자는 뜻이 아닙니다. 그 사람은 괜찮은 사람이야 라고 속이는 것도 아닙니다. 그저 더 이상 이 기억에 끌려가지 않겠다는 나만의 선언입니다. 나는 오늘도 그 사람을 미워한다. 하지만 오늘 하루만큼은 그 감정을 손에 내려놓겠다. 이 말이 처음엔 어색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꾸 반복하다 보면 마음은 그 말에 점점 설득되기 시작합니다. 오늘 하루 미움에서 나를 건져내는 연습. 그 첫걸음은 바로 나를 이해하고 안아주는 것입니다. 미워해도 괜찮습니다. 놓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다만 오늘 하루 나를 위해 조용히 마음을 내려놓아 보세요. 그대 마음에 고요한 평화가 깃들기를 바랍니다. 나무 관세음보살.